예, 케인이 여러분들 이게 사귄 게 칼날부리가 존나 빨라. 이게 좋아.
<laughs>
<laughs> 쟤네 존나 못다. 이 새끼들은 왜 계속 죽는 거야? 미드도 죽었어? 아니 씨발 새끼야 못한다며 쟤들. <laughs> 아, 나 개잘 컸어. 이거 내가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텔 왜 탔어? 아, 이거 빨리 가야지 과스야.
아니, 털 가라며.
아니 뭐.
어?
아니 저승을 가면 씨발 어떡해.
죽었는데?
Welcome to Summoner's Rift.
애들 들어갈까? 애들 여기서 할 거야.
쿠소 마나보다리 만나봤죠?
아, 이거 여러분 트위치도 바꿔드려야 되는데. 아, 뭐해 과스. 와.
어? 들켰는데? 아, 스벌러미. 아!
아, 과스 실화냐?
아, 리시 해주는 거 들켜서 좆됐잖아.
뭐야, 집 갔네? 와, 이 새끼 판단 지리네. 창 맞추고 집 갔네 바로.
형, top no stack.
어? 나 라인 밀고 있잖아 너가.
아, 밀린다. 어?
이거 와봐. 노플, 이거 풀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잡았어. 풀 있는데 뭐하지? 아니 여길 왜 기어오지?
아, 빨렸네.
야, 할만하냐? 과스야 top?
할만해.
아이고, mid 죽었다. 안 죽었다. 아이고, 죽었다. 그럼 그게 쳐죽지 뭐가 살아 그러면. 예, 케인이 여러분들 이게 사귄 게 칼날부리가 존나 빨라. 이게 좋아. 이게 진짜 극장점. 진짜로. 그거 하나는 진짜 완벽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해. 여기까지 먹고 가야겠다.
여기 빨리네.
아군이
아, 씨발.
아, 뭐, 다이아 사면서 양학당하네. 과스야. 싫어요?
아니 형, 솔직히 레드에서 두 대 맞은 snowballing이 너무 컸다. 정글 차이.
아, 이 새끼 실수하네. 아, 과스 느낌 좀 찾아봐. 그거 아니잖아.
<laughs>
어?
아니 레드 두 대 맞아줬으면 형이 캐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누가 두 대 맞아달래? 아, 블라디 어떻게 잡을 거야 이거. 과스야.
어?
요즘 저자우 좀 안 했더니 좀 많이 풀린 것 같다?
좆됐는데 이 새끼 가면 떴는데?
두꺼비 경험치. 두꺼비 경험치 존나 좀 주네. 아, 야, 지금 top 못 가. 나 이거 진화하고 가야 돼. 아니, 그거 니 왜 했어? 니 그거 안 하잖아, 원래. 어?
아니 부캐니까.
나 먹다가 어디 갔지?
와, 이 새끼 궁 왜 이렇게 세?
너 노궁이야?
어, 노궁.
오케이, 한번 가자. 나 궁 있어.
얘 근데 플래시 있어.
플래시와 W 다 있지. 초시계도 있네. 저 못 잡아. 포기하자. 콜?
오케이.
포기하자. 오더 나왔어. 좀 무서운데 이거.
형, 블라디가 하네?
어, 알아, 알아, 알아. 맞아.
형, 블라디 간다. 제주도 간다.
빼고 있어. 개꿀. 니달리 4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왜 다 죽니? 나쁜 새끼들아.
<laughs>
<laughs> 쟤네 존나 못하.
내 인생이 템 뭔데? 카사딘으로 저걸 가네, 미친놈이. <laughs> 졸라 바로 정치하는 거 봐.
저건 심각하긴 해 근데. <laughs> 내가 너무 방심했대 근데. 아, 내가 진아 원래 이렇게 늦나? 케인이? 원래 이 정도로 늦진 않는데. 아니, 카사딘 저거 실화야 근데? 서리와? 저거 가는 스킨 처음 보는데 나 카사딘으로?
아니, 저거 쓰레기야, 저거. 카사딘으로.
아니 이거 가고 못한. <laughs> 저 새끼 또라이 아니야? <laughs> 저러고 쟤도 존나 이거 이길 수 있. <laughs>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이거.
아무것도 못하죠?
아니 또 저. 아니 뭔데 저거? 아니 또라이 아니야 진짜? <laughs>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또 저거. 그래 좀 뭐지? 아, 야, 상대 시야 잡는 게 달라. 서리왕 가자. <laughs> 처음 봐요 저거 진짜로.
다 갈게. 너도 죽냐, 설마?
그건데?
아, 뭐해, 진짜! 이제 W 빠졌어? 뭐, 다, 초식에 다 빠졌어?
아, W 빠졌어. 진짜 아무것도 없다. 초시계만 있다, 초시계만. 존나 센데? 되나? 아!
아, 아, 뭐해, 진짜, 씨.
오.
어? 뭐 왔대요? 욕 먹혔잖아요. 풀 있어?
풀 없어. 나 가는데? 이거 한번 유혹해볼래?
못 잡아.
와, 개꿀. 개꿀. 형 주고 블라디 잡으면 게이득임. 이거 캐리 각 나왔다.
아, 이거 오반데? 조금 남았는데, 이거. 아, 근데 야, 카사딘 존나 못해.
어? 어? 이거 뭐야?
나이스. 얘 뭐 없어, 없어. 초식에 있어, 초식에 있어. 초식에 있어. 야야, 오바야. 니 죽으면 진짜 절대 안 된다, 가스.
아, 초시계만 아니었으면 잡았네.
아니, 이 새끼들은 왜 계속 죽는 거야? 미드도 죽었어? 아니, 씨발 새끼야. 못한다며, 쟤들. <laughs>
<laughs>
아, 또라이들 존나 많아, 팀에.
쟤들 존나 웃기네. 아니, 서리 여왕 가고 지금, 노아 가는 거 실화인가?
<laughs> 존나 뻔뻔해, 저 새끼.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이 새끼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내가 스택 쌓아야 되네. 야, 한번 갈까? 초식이 없는데? 잡을 수 있냐?
얘 근데 플래시 있다. 가자. 그냥 가자.
먼저 물어. 공 빼놔. 피 닿으면 안 돼. 나이스.
와우, 씨발.
씨발려나. 아, 진짜.
어?
나 그암이다. 나이스. 그암이면 괜찮아, 이거.
형 캐리 각 나왔다.
나 라인 한번 더 밀까?
어, 밀어도 돼.
아, 무서운데 니달리. 나이스. 얘도 좀 잡아라 이제. 니달리 갈 텐데 그거. 어, 카사딘 존나 못하는데 컨트롤?
이거 뭐하냐?
어,
와.
이 새끼 또라이야. 뭐 하대요?
뭐하냐?
아니, 쟤도 못한다며.
<laughs>
아, 다이아 3이야. 어째 한타 가면 이겨. 가스 멘탈 잡자.
오케이.
얘들 못한다.
어? 각이다.
나 잡자 잡자. 나이스 나이스. 가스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형 갈게 갈게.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가자. 괜찮아 괜찮아. 너무 괜찮아.
이제 형이 블라디마 솔킬 따주면 된다.
오케이. 내가 잡을게. 아이고, 내가 나네. 니달리가 진짜 못해. 니달리는 리얼이야. 쟤들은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또 죽었어 이 새끼.
아니 근데 카사딘이 진짜 더 못해. 니달리보다 카사딘이 진짜 더 못하네.
아, 또 죽었어 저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아니 이 새끼 살았는데 왜 죽어?
아, 몰라.
살아놓고 죽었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블라디 딜 무엇?
아, 근데 좋은 점 하나 있긴 해. 블루 안 줘도 돼서 기분 좋다 나. 저 새끼 블루 안 줘도 돼. 아유, 죽겠는데 이거? 어, 씨발 새끼들 진짜. 왜 저러지 단체로? <laughs> 저 새끼 저러고 웃고 있네.
어어! 니달리 서리한다 서리한다. 거의 저라뎃급 서리.
아유 씨발.
어?
아유 멀어 멀어. 나 멀어 멀어.
안되네. 어? 민 싸우는데?
나 멀어. 나이스. 뒤에 카사딘. 나이스. 좋은데? 각 좋아 각 좋아. 뒤에 블라디.
아이고. 안되나?
아 씨발.
아 형!
궁 끝났어. 아 존나 아깝다. 저 초식이 없는데 까비. 저 잡자.
오야!
아!
알겠어. 괜찮아, 괜찮아. 게이드, 게이드. 세네 잡았어. 야, 나 컸어. 괜찮아. 정거 2렙차. 게이드. 야, 오케이.
아직 모른다.
아, 좆됐다. 대포 먹었다. 이건 좀 큰데? top 미는 중. Top 안 오겠지? 나 궁 있긴 한데 이거. 다 잡겠다. 초시계네 그냥 니달리.
근데 지금 마방 가나 안 가나 어차피 녹는 건 똑같아서 그냥 딜템 가는 게 나아.
Top 밀었다.
오케이.
아, 나 개잘 컸어. 이거 내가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절약사로 나왔고. 일단 여기서 멜모 좀 뽑겠습니다.
뭐야?
왜? 왜?
아니 제드 때문에. 얘네 용쪽 간다.
아, 저 물량 먹으면 좋은데 지금. 어, 나이스인데 이거?
어, 이거 잘랐는데?
오, 잘랐다, 잘랐다, 잘랐다. 나이스. 잘랐다.
니달리.
잡았어.
와, CS 야무지게 먹네.
나 일단 뺄게.
오, 야.
뺄게. 가자, 가자.
안돼, 안돼, 안돼.
살았어, 살았어.
카사딘 템플이 비비는데?
어, 나 잡겠다고? 새끼들 나 잡으려는 거 실화야?
와, 근데 블라디 저 스킨 게니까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요.
뭔데 이 새끼.
형, 밑에서 블라디 간다.
형이 어떻게 하는 건지. 아, 씨발.
들켰나?
어.
뭐 하는데? <laughs> 어?
도망치기.
아! 소리 여왕! 안 돼! 오, 야!
어, 저거 더블 빨리면 저 더블 빠졌어.
오!
저 더블 빠졌어. 왜 안 가죠? 왜 안 가? 가, 이제야 가. 저거 더블 빠졌어.
오, 센스!
아야, 지랄 안 돼. 안 돼, 지금 아직 안 때가 아니야, 아직. 선 넘지 말자, 이제야.
미드 4렙 차인데?
어.
미드 4렙 차인데?
제 정글도 3렙 차이야, 괜찮아. 선 넘지 말자.
미드 한번 해볼래?
아니야, 나 mana 없어. 나 집 갔다 올게.
우선 이걸로 했다. 강해져서 돌아오마.
야, 이거 저인 캐리가 나왔다. 형만 믿어라, 가스야. 아, top 차이 딱히 그렇게 없는데? 아, 좀 많네? 다시 보니까. 미드 차이 지리고, 원딜 차이 별로 없고, 서포 차이 지리고.
이거 핑 왜 찍는데?
가는 중.
가르치는 이미 끝냈고 이제 저 녀석들 차례.
아, 여기서 물량 딱 하나 있으면 든든 딸이 든든인데. 아, 가자 이거. top 블라디 저 쿠텔 없다. 씨바 새끼 저. 아, 좆됐다. 이거 뭐 걸었어야 되는. 하면 좋아. 나이스. 야야야, 쟤도 풀 뺐어. 아이, 진짜.
나 이거 간다.
아, top 가. 아니, 이거 가야지. top 가야지. 아, 텔 왜 탔어? 아, 이거 빨리 가야지, 가스야.
아니, top 가라며.
아니 뭐. 아니, 저승을 가면 씨발 어떡해.
죽었는데? 아!
아,
블라디 no spell, no spell.
실화예요? 가스씨.
아, 이렇게 될 줄 알고 top 안 간 건데.
뭐 하세요, 진짜? 얘 뭐 있어? 남은 거.
쟤 no spell. 아무것도 없다. 오!
개새끼야. 멋있었지?
살벌혀.
10년 뒤에 나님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꼭 이겨보겠습니다. 세카스 개트롤 새끼 이거.
<laughs> 아, 얘 존냥하다, 블라디. 아니, 이거 블라디가 슈퍼 계정이 아니라.
아, 이거 용 하나 딱 있으면 든든한데. 아, 씨. 아니, 나 좀 잘해봐. 이기자. 이거 이길 수 있어.
아니, 블라디가 아칼리 하드 카운터예요.
아, 그럼 블라디 밴하시고 아야칼리 하셔야죠. 나이스. 보자공 인정. 자야 노공이다. 아, 저 카사딘 개새끼 또 죽었어, 저거. 아니, 뭐하는 새끼야?
쟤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근데 입 왜 터는 거야, 저러면서? 존나 신기하네.
top 정글 슈퍼 계정 듀오라는데?
아이, 뭔 슈퍼정글이야. 씨, 못하는데. 슈퍼계정인데 내가 봤을 때 오바야. 개 못해. 잘라먹자, 여기서.
가능?
가능, 가능.
이제 존냐 있다.
나이스. 빼자, 빼자.
오, 나이스.
나이스. 얘 노궁인데 이거.
그냥 빼자.
뺄게. 궁 있어. 아, 블라디 근데 많이 잘라가지고 괜찮은데? 성장 많이 못했어 그렇게.
걔 존나 못함.
개새끼야. 너랑 카사딘이랑 다를 게 없어.
<laughs> 아니 어떻게 나를 카사딘에 비비냐? 어떻게 하는지 보셈.
빛은 억압의 굴레에 던져주마.
이거 지금 싸우면 이기나?
자야 공도. 아이고.
아니 근데 카사딘이 아예 없는 챔프임 저거. 4대5, 4대5라 생각하고 해야 돼. 싸울만함?
아, 좆됐는데 이거. 아, 얘 뭐 자야 아플 실화야 이거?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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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빼야 빼야.
뭔데 이 새끼는. 나이스. 살았다. 아우, 나쁘지 않은데?
전부 왜 쓰는데? 이게 나쁘지 않다고?
자야 플래시 없어. 자야 플래시가 궁 다 없다.
바론 간다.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건 어쩔 수 없다. 줘야겠다.
아니 왜 줘? 해보자.
이걸 어떻게 쟤네 니달리 힐도 있는데?
아, 해 그냥.
절대 안 됨.
아, 해. 해 이 새끼들아 빨리.
아니 이거 절대 못 막어.
막아. 아, 할 수 있어. 빨리 막아봐. 치고 있잖아 지금.
뭐하냐?
번쩍번쩍 뜨네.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정글 렙차 다 잡혔네. 미드는 왜 렙차가 왜 안 줄어들지?
어? 어? 이새 무리한다.
조냐 있을걸? 갈게. 가는 중. 아, 카사딘 진짜 개새끼. 잡았어. 거기는 그쪽 상황.
여기 다 풀피. 형이 해내야 된다.
아유, 뭐 내가 어떻게 해. 쟤 자야 공돌 텐데 저거.
<laughs> 형이 해야지. 아이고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Nice.
아, 근데 이즈가 생각보다 잘 컸어.
Nice.
어?
Nice. 그렇지. 한번 한 대만, 한 대만. 아, Q 에반데? 까비. 죽었다. Nice. Nice. 전혀 없어? W 다 빠졌어. 와.
아, 뭐야.
이즈리얼도 사람 아닌데?
아. 소라카 구원 안 쓰나?
가자, 가자, 가자.
뭐야, 뭐야. 이걸? 어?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야, 니달리 씨발 새끼 내거 카드 없지다. 어우, shit.
니달리 거의 저라뎃급 소리.
<laughs> 이 새끼 또 선 넘을라 하네. 이즈리얼 이 나쁜 새끼. 아, 나 근데 이거. 아, 니 탱커 했으면 이겼겠다. 아, 17레벨. 아니, 라카야. 뭐하냐?
이 정도 전투의 최선을
하, 이 새끼 칼라브리랑 싸우고 있네. 와.
얘네 이제 top으로 오겠지? 아닌가? mid로 오네. Top 한 번만 밀고 갈게.
내 의지를 떨쳐보였다.
바로 이제 끝날 때 됐다. 아, 어디 갔어?
어? 아!
으아! 씨! 아, 왜 안 나타나, 우리 팀은. 아.
와, 형 CS도 1등이네.
아니 과수야, 뭐하냐 너? 어?
아니.